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 국내 주식시장 코스피가 신고가를 쳤습니다. 상당히 반가운 신고가였고 종목들, 유망한 종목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번 주는 코스닥이 또 신고가입니다. 코스닥 신고가를 만들면서 엄밀히 얘기하면은 2000년도에 신고가가 있었고 그 이후에 쭉 좀 부진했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최근 들어서는 가장 높은 가격대의 형성, 그래서 실질적인 또 신고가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러면 오늘 이렇게 이런 실질적인 코스닥 신고가 시대에 들어왔는데 어떤 코스닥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지 짭짤할까? 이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 흐름 보시죠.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을 월봉을 좀 보시면은요, 제가 말씀드렸던 2000년도 이때 참 대단했습니다. 원체 투자자들이 코스닥에 관심이 많았어요. 대표적으로 새로운 기술에 대한 생각이 많이 나는데, 이때 뭐 어마어마하게 주가들이 올랐었는데 이게 뭐 1000% 이렇게 나는 종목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거의 뭐 그 이후에 없어진 회사들도 많고요. 지금 상장돼 있어도 그 시절의 주가를 넘사벽인 때가 많죠. 그러니까 이때는 원체 버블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좀 주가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코스닥 시세하고는 전혀 다른 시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지금이 의미 있는 진짜 신고가다, 코스닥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봉으로 넘어올게요. 지금 일봉상 보시면은 상당히 등락이 큽니다. 등락이 크다는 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컨트롤하기 어렵다는 거고, 기술적으로 분석했을 때도 실제로 추세 따라서 매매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추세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손절이 나거나 아니면은 잘못된 추격 매수가 반복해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런 상황이라면 지금 우리는 잘못된 코스닥 투자를 하기보다도 좀 안정성은 안정성으로 찾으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챙길 수 있는 그런 투자 전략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대부분 코스닥 투자를 잘못하고 계세요, 투자자 여러분들이.
자, 이번에도 실질적으로 지수는 신고가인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수익도 안 나고 그렇다고 해서 새 종목을 들어가지도 못하는 투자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왜 그러냐? 이런 변동성 때문에 그래요. 자, 올라갈 때 다 기분 좋죠. 누구라도 올라가는 종목도 들고 있으면요. 근데 코스닥 종목의 특성상 한철 지나버리면 끝이에요. 다음번에 올라갈 땐 다른 종목들이 올라가요. 다른 종목들이 지수를 만들어요. 3, 4월에 있었던 랠리에서 주가가 올랐던 종목들이 또다시 지금 시기에서 랠리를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요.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이 당시에 추격 매수 잘못해서 한때는 기분 좋았죠? 한때는 기분 좋았는데 아, 때 되면 올라가겠지. 기다리다 물렸어요. 그 물린 종목들은 지수가 신고가인데도 회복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회복을 못하고 있다는 거는, 종목이 회복을 못하고 있다는 거는 이미 죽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전에 빨리 털고 새로운 시장에 맞는 종목으로 옮겨 타서 갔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지금 구경만 하고 있다가 또 뒤늦게 손절 치고 조금 이제 회복 좀 했으니까 손절 치고 잘 나가는 종목으로 옮겨 타죠. 그럼 똑같아요. 그때 또 그 종목으로 옮겨 탔는데 그러면은 그때부터 조정이야. 그러니까 왜 이런 흐름이 나타나냐 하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찌되었거나 장기적으로 투자가 가능한 시장이고 장기 투자를 한다면은 우리가 종목의 펀더멘탈을 봐야지 돼요. 종목의 펀더멘탈을 보면 기업이 앞으로 지금 어떤 실적 성과를 내고 있고 앞으로 산업 전망에서 얼마만큼의 기대되는 성과들이 나올 거다. 그러면은 그것을 바탕으로 지금은 PER이 거기에 비해서 낮고 향후 실적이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 정도 PER 감안한다면은 이만큼의 더 기대 수익이 있구나. 그럼 코스피 투자죠. 코스닥은 그게 통하냐고. 코스닥은 그게 안 통한다고요. 코스닥의 중점은 이슈 거예요. 이슈. 이슈라든지 산업적 이슈가 됐던 아니면은 뭐 정치적 이슈가 됐던 종목에 대한 개별 이슈가 됐던 이슈가 발생을 해야지 주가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중심은 약하고 주변에 포장지, 껍데기가 더 두껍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등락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계속 펀더멘탈을 따져서 코스닥 투자를 했을 때 기대하는 수익이 나오겠냐는 거죠. 그렇게는 상당히 어렵다는 거고요.
그러면 어떤 산업적인 성장 전망이라든지 그 성장 전망 자체가 이슈가 됐을 때 그런 쪽으로 접근하는 거는 오히려 좀 안정성을 갖고 투자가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어찌 됐거나 그런 거에 의해서 주가가 만들어져서 올라간 거는 분명히 올라갈 당시에 버블이 안 묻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버블이 묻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이 신고가를 치고 나갈 때는 버블이 묻습니다. 그럼 버블이 묻으면은 조정을 보일 때는 버블의 일정 부분은 꺼지기 마련이에요. 자, 주가가 올라가는 타이밍, 만약에 이 당시를 3, 4월에 랠리를 보면 3, 4월 랠리에서 한 7할 정도는 그래 좋다. 이슈고 시장에 수급 들어온 만큼 정당하다. 그러나 나머지 30%는 버블이다. 근데 문제는 이 나머지 30% 버블에 들어가는 사람들, 개인 투자자들이 더 많다는 거죠. 이때 소란해지니까. 그러면 이 부분은 꺼진다는 거예요. 문제는 지수 측면에서 그렇지만 종목 측면에서는, 지수 측면에서는 7할이 몸통이고 3할이 버블이라고 쳤을 때 개별 종목에서는 역인 경우들이 많아요. 몸통은 3이고 버블이 7이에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꺼지고 나서 다시 올라갈 때 반등하는 거는 한계가 있단 말이죠. 손실 난 거 다 회복이 안 돼요. 그럼 뭐냐? 익절을 하든가, 그러니까 이익 중에 손절을 하는 거. 뭐 최고 수익 구간은 100%였는데 한 50% 수익만 먹고 나온다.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아니면 손절을 하든가. 근데 이거는 마냥 그냥 언젠가 회복하겠지, 존버? 존버할 종목이 있고 존버하면 안 되는 종목이 있는 거예요. 존버하면 안 되는 종목이 수두룩해요, 코스닥은요. 무작정 존버하고, 존버만 하면 몰라. 물타기는 왜 하냐고요. 코스닥 종목 중에 코인하고 똑같은 종목들 많습니다. 코인 특집 많이 했었죠, 제가. 4, 5월에 코인 특집을 많이 했습니다. 유튜브에서 꼭 보시고요. 코인이 왜 반토막 날 건지에 대한 얘기들이 코인 고점 수준에 있을 때 특집으로 방송을 해서 올렸습니다. 유튜브에. 꼭 보세요.
자, 그래서 코스닥은 존버할 종목들이 많지가 않는데 왜 코스닥에서 일정 시간 동안 수익 안 나면 빠져나와야지 그냥 물려 있냐는 거죠. 코스닥은 장기 투자하지 마세요. 장기 투자 수단은 아닙니다. 시세를 줄 때에 시세가 뜨는 요인들 중에 많은 부분이 버블이 껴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종목을 토대로 봤을 때 결국에 꺼지는 경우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코스닥을 잘하는 거는 치고 빠지는 걸 잘해야지 돼요. 종목을 바꿔가면서. 이 당시 종목하고 지금 종목들이 바뀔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다면은 올라가는 시기에서 충분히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는 빠져나와야죠. 수익을 냈던 못 냈던 간에 빠져나오고 종목을 변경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그 시기에 맞는 류의 종목들로 올라타야지 그 시기를 즐길 수 있는 수익이 나는 거고, 그때 또 수익을 어느 정도 얻고 빠져나오고 또 다른 종목으로 옮겨 타고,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잘 돼야지 코스닥으로 대박이 나는 겁니다. 아니면 운이 억수로 좋든가. 그렇게 운이 억수로 좋을 것 같으면은 주식 말고 다른 걸 하시고요. 여기는 주식 투자를 해야지 되는 거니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거기서 수익 많이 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요. 어쨌거나. 자, 그러면 지금은 일단 코스닥이 신고가 체제로 올라왔고, 국내 주식시장 특성이 뭡니까? 국내 주식시장 특성, 글로벌 주식시장이 신고가 상황으로 가게 된다면은 글로벌 증시에서 유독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코스피보다도 코스닥은 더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준다는 거죠. 지금은 레벨업 단계에 다시 들어온 겁니다. 실질적인 레벨업 단계들, 자, 이런 단계들, 이런 단계들이 있었고, 이런 단계들이 있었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꽤 오랜 시간을 반기를 쉬었죠. 반기를 쉬었다가 다시 레벨업 과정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좀 갈 거예요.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1200에 근접하는 수준까지도 서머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슬기로운 투자자들은 코스닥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어떤 종목들로 들어가면 좋을까? 일단 코스닥 지수가 간다면 바이오는 무시할 수는 없어요. 원체 바이오의 시가총액 비중이 높다 보니까 선순환 구조에서 기본적으로 바이오는 끌고 갈 겁니다. 그럼 바이오 중에서 어떤 종목들로 한번 들어가 볼까?
저희가 뽑은 종목, 골든클럽 연구팀에서 뽑은 종목, 먼저 티움바이오입니다. 티움바이오. 어쨌거나 티움바이오가 목소리가 왜 염소처럼 나왔죠? 네, 어쨌거나 티움바이오가 개별 이슈로 튀었던 상황이었고, 그 이후에 그러니까 이슈에 의해서 올라간 거는 그냥 꺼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먹고 나오면 돼요. 왜 올라가는지를 코스닥 투자하실 때는 왜 올라가는지 분명히 판단하세요. 100% 버블성인지 펀더멘탈적인 거, 그러니까 알맹이가 어느 정도 껴있는지를 분명히 판단하셔야지 돼요. 이때 올라갔던 부분들은 알맹이는 하나도 없는 거였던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그대로 다 꼬라박는 거죠. 다 물렸었었고 이미 다 손절쳤거나 이제는 아 도저히 지겨워서 못 들고 있겠어 하고 다 빠져나왔더니만 이제 또 다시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 가고 있죠. 그래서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가 이번 랠리 때 바이오 종목에서 좀 괜찮게 갈 수 있는 종목이고, 가격권을 한번 열어두었던 가격은 단기적으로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선에서의 매물 부담은 커요. 그래서 한번 흔들릴 건데 그냥 그때 흔들릴 때 들어가도 나쁘진 않고요. 시도하고 내려왔어요. 뭐 25,000원 뭐 그때 다시 또 들어가도 나쁘진 않을 거고요. 저는 그래서 약간 좀 다이나믹하게 매매할 수 있는 투자자 여러분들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거는 티움바이오뿐만 아니고 코스닥 많은 종목들이 그래요. 자, 휴젤입니다. 다음은. 휴젤이 많이 올라왔는데 알맹이를 갖고 올라오다 보니까는 그렇게 아까 보셨던 위험한 등락보다는 추세적으로는 완연하게 움직여주는 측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휴젤 정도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코스닥 랠리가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던 1200을 본다면 그 랠리 기간 동안에 꾸준하게 좀 착실하게 수익을 줄 수 있을 만한 유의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레벨을 높이는 과정이 시장에서 있다면은 역시 휴젤 같은 종목들도 이미 레벨을 높이고 있지만은 막 폭발적이다 그러기보다도 안정적으로 좀 쏠쏠한 수익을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깔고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볼 섹터는 2차전지 쪽입니다. 2차전지 쪽에서 먼저 하나기술.
상당히 정체돼 있죠. 지금 하나기술도 상당히 정체가 되어 있는데 이게 뭐 당장이 될 수도 있고 좀 더 뜸을 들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2차전지 성장 모멘텀도 시장 랠리가 펼쳐질 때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게 아니고서 지수가 가기도 어려울 거고 또 이것만한 먹거리도 성장성 먹거리도 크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기술 2차전지 관련돼서 뭐 그런 쪽에서 한번 접근해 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그런 식으로 따진다면 에코프로비엠을 무시를 할 수 없죠. 원체 뭐 많이 올라와서 부담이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기업 이익 증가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게 뭐 말이 코스닥이 상장되어 있을 뿐이지 미래 가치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영을 해주고 있는 상태인데 실질적으로 또 실적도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과거 주가는 좀 그냥 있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에코프로비엠의 과거 주가까지도 생각을 한다면 부담이지만은 저는 그렇게 옛날 과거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작년 4분기 정도까지만 좀 진짜 주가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놓고 차트를 본다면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또 가격이 많이 부담은 아니에요. 물론 이미 산업의 안정성이 조금씩 조금씩, 1년 전만 하더라도 산업의 안정성보다도 산업의 성장성을 좀 더 점수를 줘서 움직임이었다면 지금은 산업이 좀 안정화되어 가는 과정에서의 반영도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지수 자체가 랠리를 펼치는, 신고가를 치고 랠리를 펼치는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많이 올랐어도, 아니, 그때 20만 원 할 때라도 살걸. 그게 50만 원 왔을 때 그렇게 책상을 치면서 후회하는 투자자들이 있을 법한 종목 중에 하나가, 코스닥 종목 중에 하나가 그래도 에코프로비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태웅로직스입니다. 일단 뭐 물류 쪽 종목들이 코스피에 많긴 하지만은 코스닥 종목에서도 좀 신경 쓸 만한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거죠. 이때 오른 게 알맹이가 많았다는 거예요. 이런 뭐 다른 정치 테마라든지 단기 이슈에서 끝이 아니고 이때 오른 게 알맹이가 많았다는 거고, 지금도 또 버블과 알맹이를 동시에 반영을 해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라는 거죠. 한국의 물류산업 시스템이 어떻게 보면은 또 글로벌 물류 시스템에서 자리매김할 수가 있어요. 이런 점들 본다면 뭐 물론 이제 태웅로직스 해상운수 테마긴 하지만 그런 쪽에서 또 정부에서 미는 것도 있고요. 이 산업에 대해서요. 어쨌거나 저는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태웅로직스까지 신고가 코스닥 시대에 걸맞는 종목으로 뽑아봤습니다. 자, 오늘 좀 코스닥 관련돼서 집중적으로 가지고 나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코스피가 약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코스피도 충분히 우리가 포트폴리오 상에서 담아두어야 되는 게 분명히 맞고요. 코스피는 코스닥하고 투자하는 방식 자체를 좀 다르게 보시고 하셔야지 돼요. 똑같이 가시면 안 됩니다. 오늘 얘기 드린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코스닥은 펀더멘탈을 먹고 가는 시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슈, 그것보다는 이슈, 항상 어떤 이슈, 산업적 이슈냐, 아니면 또 코스닥이 신고가면 그 신고가에 대한 이슈냐, 테마면 어떤 테마에 대한 이슈냐, 그걸 먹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있죠. 또 정치 테마니 무슨 테마니 이런 거에 있어서 폭발적으로 오른 종목들이 많이 나오다 보면은 또 이게 자본주의 사회인데 무슨 공산당도 아니고 맨날 때려잡자 하고 막 나오죠. 원래 그런 시장을 만들어 놓은 거죠. 코스닥은 원래 그런 시장이에요. 투기적이고 성장성을 먹고 이슈에 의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그럼 그거를 때려잡자 하고 정책적으로 뭐 나온다 그러면은 코스닥 시장을 없애면 돼요. 논리적으로 봤을 때 그런, 물론 작전이라든지 시세 조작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엄벌을 해야죠. 더 형량도 훨씬 더 늘리고 진짜 뭐 변호사를 누구를 쓰든 간에 빠져나올 수 없게 만들고 그건 강력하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시장에서 투기던 뭐던 간에 시장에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그게 과열이 나오고 폭발적으로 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손도 대지 말아야지 되는 거예요.
그거에 의해서 피해를 보던 수익이 나던 그거는 투자자의 몫이고 투자자의 책임입니다. 제발 그런 것까지 손대려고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선진국이에요. 지금 선진국인데 언제까지 후진국 금융정책을 필지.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안심하고 투자자들이 한때는 신고가 치고 그럴 때는 어느 정도 투기적인 마음으로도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아니 무슨 투자자들 다 스님 만들 겁니까? 뭐 다들 몸에서 살이 나오게 만들 거예요? 투기는 하지만 무조건 투자만 해라? 그건 아니거든요. 코스피도 어느 정도 투기적으로 움직이는 시장인 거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코스닥에서 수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는 단기적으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시세들에 대해서 따라다니는 게 맞는 거고, 다만 시세가 안 나오는 경우에 과감하게 손절매를 하고 익절을 하고 이런 자세들은 늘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항상 교육적인 내용들로 많이 찾아뵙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이런 교육적인 여러 가지 팁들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